안녕하세요. 김건우 목사입니다. 1월 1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지난주 수요 말씀 묵상 이후 오늘까지 4장, 5장, 6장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4장에는 예루살렘에 계시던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던 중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의 우물에서 만난 한 여인의 이야기가 담겨 있고, 5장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베데스다 못가에 누워있던 38년 된 병자가 고침받는 이야기와 그로 인해 일어나게 된 유대인들의 공격과 예수님의 가르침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 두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는 요한복음에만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 두 이야기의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4장의 핵심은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크신 사랑과 그러한 은혜를 입은 사마리아 여인의 반응입니다. 예수님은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고자 하셨는데요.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여러 루트 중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는 루트를 선택하셨습니다. 물론 그 길이 가장 빠른 길이긴 했지만 완고한 유대인들은 그들이 멸시하는 사마리아인들과 마주치지 않기 위해 요단강을 따라 삥 돌아가는 더 먼 여정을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자기의 편견, 교만, 차별이라는 벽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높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으로 우스운 일이지만 인간은 인간을 비교하고 차별하는 일, 심지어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종과 신분, 빈부귀천에 아무런 편견과 차별이 없으신 예수님은 유대와 갈릴리 사이를 오갈 때마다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는 루트를 애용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단지 지름길이어서라든지 사람에 대한 편견이 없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곧 밝혀지겠지만 예수님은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 그 루트를 택하셨습니다.
그 여정 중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게 되는데요. 피곤하기도 하고 목이 마르기도 하셨던 예수님은 우물 곁에 앉으셨습니다. 그 우물은 예수께서 만나고자 하신 그 여인이 물을 기르러 오는 우물이었습니다. 때는 6시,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는 정오였는데요. 그 시간은 사람들과 마주치고 싶지 않았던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 나오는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로 들어갔고 예수님만 남아 계셨습니다. 예수님과 여인이 독대하여 충분히 또한 진솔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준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정확히 바로 그 시간, 바로 그 장소에 사마리아 여인 하나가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저는 천하 만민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위대한 비전을 품으신 예수님께서 한 여인의 구원을 위해 찾아오시고 시간을 내셨다는 사실이 참 감동적입니다. 보통 큰 꿈을 가진 사람들은 한 사람에게 소홀하기 쉽고 작고 하찮게 여겨지는 일들을 무시하기 쉬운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게다가 그 여인은 유대인들이 멸시하는 사마리아 여인이었고 누구와도 마주치고 싶지 않아 아무도 물 기르러 오지 않는 뜨거운 한낮에 물을 기르러 나온 숨기고 싶은 부끄러운 과거를 지닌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 먼 길을 걸어 뜨거운 한낮에 우물가로 오셨습니다. 여인과 예수님의 만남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정확한 때에 정확한 장소로 찾아가셨을 뿐 아니라 단둘이 대화할 수 있는 환경까지 준비하셨습니다. 여인은 그날 구원자를 만나게 되고 모든 매인 것에서 자유를 얻게 되며 목마르지 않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녀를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 길을 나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찾아 길을 나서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연이라 생각하는 수많은 사건들과 만남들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의 닫힌 마음을 열어주셨고 완고한 마음을 녹여주셨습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었고 우리를 위한 누군가의 기도가 쌓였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이 말씀을 들을 수 없을 것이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하는 자가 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름 없는 한 사마리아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 정오의 우물가로 찾아가신 예수님의 사랑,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 안에 살고 있으며 그 사랑 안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목이 말라 그러니 물을 좀 줄 수 있겠소? 그 시간에 한 남자가 우물가에 있는 것도 이상했지만 자신에게 말을 거는 것은 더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일반적이지 않은 일이었거든요. 요한복음 4장 9절이에요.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그러나 예수님과 대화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자기 앞에 계신 분이 메시아 그리스도인 것을 그녀는 깨닫게 됩니다. 그 사실을 깨닫게 된 여인이 어떻게 했는지 아시나요? 요한복음 4장 28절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이 여인의 파격적인 변화가 보이십니까? 이 여인은 사람들을 피해 한낮에 물을 길러 나왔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동네로 달려가 사람들에게 자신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며 외치고 있습니다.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믿음을 갖게 되면 나의 기질과 상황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믿기 전에 문제가 되었던 모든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급했던지 물동이조차 버려두고 동네로 달려갔습니다. 우물로 올 때는 물을 깃는 것이 가장 중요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믿음을 갖게 되면 삶의 우선순위가 중요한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인은 자신만 목마르지 않게 되고 자신만 자유하게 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도 와서 예수님을 만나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4장 39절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여인의 말을 믿고 예수님을 찾아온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에게 마을에 더 머물며 가르쳐 주실 것을 요청했고 예수님은 이틀을 더 머무시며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더 가르쳐 달라고 부탁하면 기쁨으로 가르쳐 주시고 더 머물러 달라 요청하면 즐거이 머물러 주십니다.
주님과 함께하고 싶다 말씀드리면 아주 기뻐하시고요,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만약 사마리아인들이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우리 같은 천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같이 존귀한 분에게 어떻게 더 머물러 달라고, 더 가르쳐 달라고 요청할 수 있을까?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자, 이것도 대단해 라고 생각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들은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 직접 가르침을 받는 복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음이 이끄는 대로 순진하게 행동했습니다. 어린아이처럼 행동했어요. 염치불구하고 은혜를 구했습니다. 예수님은 흔쾌히 그들의 요청을 들어주십니다. 그들을 위해 자신의 여정, 그 걸음을 멈추시고 이틀이나 더 머무시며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엉뚱한 것은 요청하고 정말 중요한 것은 요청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요청하십시오. 좋은 것을 담대히 요구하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요청을 기뻐하시며 머물러 주시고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 이야기는 이렇게 끝납니다. 요한복음 4장 41절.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이 이야기는 한 여인의 구원이 아닌 한 마을이 구원받는 이야기로 끝납니다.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한 사마리아 여인이 자기가 받은 그 놀라운 은혜를 전했기 때문입니다. 5장에서는 38년간이나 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던 한 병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그의 고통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어리석고 악한 모습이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예루살렘에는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가끔 천사가 내려와 물을 휘젓고 갈 때 먼저 그 물에 들어가면 어떤 병을 앓고 있든지 낫게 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못 주위에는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과 같은 많은 병자들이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38년간이나 병으로 고통하고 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병이 오래된 것과 다른 병자들과는 달리 스스로 물에 들어갈 수도 없는 불쌍한 처지인 것을 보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의지나 노력이 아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사랑에서, 그분의 긍휼에서 시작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38년 된 병자를 불쌍히 여겨주셨기에 그들은 구원받을 수 있지 않았습니까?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기에 이스라엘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모든 인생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로 바라보며 불쌍히 여기시기에 우리를 쉼으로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소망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긍휼과 사랑에 있습니다. 저는 요한복음 4장과 5장이 그 사실을 선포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아마도 38년 된 그 병자가 기대했던 것은 물이 동할 때 나를 이 못에 넣어주세요 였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럴 필요가 없다. 물이 동할 것을 기다릴 이유가 없어. 지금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떨어진 그 순간 38년 된 그의 병은 떠나가고 그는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경험과 상식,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들을 뛰어넘습니다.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야만 낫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나의 좁은 소견으로 하나님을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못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행하실 기적을 믿어야 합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기억해 보세요. 유대의 장로들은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가서 그 종에게 안수기도 해주시면 좋겠다. 그러면 낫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굳이 우리 집까지 오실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저에게도 부하가 있기에 잘 아는데 제 권세 아래 있는 자들은 저의 말 한마디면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 하인을 죽음으로 몰고 가려 하는 강한 병이라 할지라도 즉시 물러갈 것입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에 놀라셨다고 복음서는 기록합니다. 그의 믿음은 인간의 경험과 상식을 뛰어넘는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었으니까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기적을 경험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유대인들이 주목한 것은 38년간이나 병으로 고통하던 한 사람이 자유하게 되었다, 고침을 받았다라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는 사실을 주목했습니다. 5장 16절이에요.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님을 향한 이들의 반응은 그들이 무시하고 천히 여겼던 사마리아 여인의 반응과 극명하게 대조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자신이 만난 메시아를 동네 사람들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고침받은 자의 입을 막고 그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예수님은 고통당하는 병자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셨지만 유대인들은 그 병자의 고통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사는 그들이 만들어 놓은 법과 전통을 지키고 유지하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들의 전통과 법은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가 없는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언제나 살리고 고치고 자유하게 하는 것인데 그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멀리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십니다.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에 대해, 자신에게 주어진 구원과 심판의 권세에 대해, 자신에 대한 구약 성경과 모세의 증언에 대해, 예수께서 이 땅에 행하고 계신 사역들이 무엇을 증언하고 있는지에 대해 강력하게 선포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이를 갈 뿐이었죠. 마음이 돌처럼 굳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귀를 닫았기 때문입니다. 완고하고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의 한 동네는 예수님을 환영함으로 구원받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핍박함으로 영생으로부터 멀어지는 아이러니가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바로 이것이 간단하게 살펴본 4장과 5장의 핵심 내용입니다. 이 두 사건 모두에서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은 작고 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입니다. 사람들은 혈통적으로 순수하지 못했으며 인생 여정에 있었던 부끄러운 과거의 일들로 인해 사마리아 여인을 멸시했고 38년 된 병자의 고통에는 무심했습니다. 인간은 그렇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무시하고 멸시하고 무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인생을 찾아가십니다. 그들을 주목하십니다. 그들에게 말을 걸어주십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과거의 삶에 매여있던 사마리아 여인도 질병에 매여있던 38년 된 병자도 자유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4장과 5장이 말하고 있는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분의 긍휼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이 세상의 성공과 소유로 사람이 만든 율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나를 향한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귀하게 여기세요. 그 사랑에 감사하며 사십시오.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믿고 그 사랑 안에 사는 사람들은 자유하게 됩니다. 치유합니다. 평안합니다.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믿고 은혜를 입은 한 여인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지극히 단순한 증언은 많은 사람을 구원했습니다. 사람들은 천한 사마리아 여인의 증언이 과연 힘이 있겠나? 사람들이 그녀의 말을 듣겠나? 사마리아인과 같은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 관심을 가지겠나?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사랑하고 존귀 여기는 나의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35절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증언하였을 때 그 동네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동네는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된 무르익은 밭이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오늘 복음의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구원해야 되는 영혼을 위해서 오늘 이 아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기 전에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자가 되십시오. 이제 잠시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내 귀에 크게 들리는 말씀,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내 마음에 남는 말씀이 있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일에 뵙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건강하십시오. 날마다 평안하시고 날마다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샬롬.